안녕하세요. A와 B가 분식점 영업을 하고자 합니다. A는 요리를 담당하고 1,000만 원을 출자하기로 했어요. B는 서빙을 담당하고 1,000만 원을 출자하기로 했어요. 이런 식으로 둘 다 똑같이 일을 나눠서 하고 돈도 나눠서 내는 방식이 있겠죠. 그리고 A는 요리와 서빙을 모두 다 담당을 해요. 하지만 돈은 내지 않아요. 그리고 B는 돈만 내요. 2천만 원 전액을 다 출자를 해요. 이런 방식도 있을 수 있죠. 요 먼저 방식, A랑 B랑 나눠서 하는 것도 이렇게 내부적으로는 나눠서 하지만 외부적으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나눠질 수가 있는데요. 먼저 A와 B가 공동 명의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요. 점포를요. 임대하고요. A와 B가 같이 출근해서 근무를 하고요. A와 B가 공동 명의로 구매하고 영수증을 발행해요. 그리고 월말의 수익은 50대 50으로 나눠요. 근데 이제 공동 명의로 다 구매하고 영수증 발행하려니까 귀찮으니까, 또 공동 명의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니까 좀 귀찮으니까 A를 업무집행조합원으로 임명해서 A가 단독으로 행위할 수도 있어요. 임대차 계약을 한다거나 구매한다거나. 다만 이거는 조합 대리이기 때문에 조합을 대리해서 A 혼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A가 업무집행조합원으로서 조합을 대리한다는 걸 표시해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공동으로 다 하든지 아니면 업무집행조합원을 임명해서 조합 대리임을 표시해서 법률행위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죠. 반면 그냥 이런 게 귀찮으니까 A가 단독 명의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하지만 출근은 A, B 같이 출근해서 근무하고, 또 외부 거래도 이런 식으로 하려니까 귀찮으니까 A 단독 명의로 구매를 하고 영수증 발행하고 수익은 또 똑같이 나누고, 이런 식으로 공동 출자를 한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방식으로 영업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경우에는 당연히 A 단독 명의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것이고, A가 혼자 출근해서 근무할 것이고, A 명의로 구매하고 영수증 발행하고, 이제 A가 전면에 나서 갖고 다 모든 것을 운영하고 B는 뒤에서 숨어서 돈만 내는 그런 성격이니까요. 다만 이제 월말에 A는 B에게 100만 원씩을 송금하고요. 2천만 원 출자한 거에 대해서 고정적으로 100만 원씩을 송금해주고요. 그 다음에 B는 물론 완전 손을 놓는 건 아니고요. 가끔씩 그 가게에 와갖고 장부라든지 시설 같은 걸 체크하고 혹시 돈을 빼돌리고 있는 건 아닌지, 시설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이런 것들을 이제 감시할 수 있는 권한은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A, B가 분식점을 영업하는 것은 크게 세 가지 형태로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공동으로 하면서 공동 명의로 모든 것을 다 하는 거.
공동으로 하되 대외적인 거래는 A 혼자 하는 거. 그 다음에 A 혼자 하고 대외적 거래도 혼자 하고 B는 뒤에 숨어갖고 돈만 대고, 이런 세 가지 방식이 있는 거죠. 이런 방식을, 첫 번째 방식을 민법상 조합을 구성해서 하는 영업이에요. 흔히 말하는 그 동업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형태죠. 이 세 번째 형태는 상법 78조 이하에 나오는 익명조합이라는 거예요. 이 B라는 사람은 이제 익명조합원이고요. A는 영업자죠. 그래서 B는 숨어있는 조합원, 이름 없는 조합원이라는 의미에서 익명조합이라고 부릅니다. 이거를. 그 다음에 세 번째, 요 방식, 가운데 있는 요 방식은 민법에도 나와 있지 않고 상법에도 나와 있지 않는 형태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내적 조합이라고 불러요. 내부적으로 보면 조합이랑 거의 똑같은데 외부적으로 보면 익명조합에 가깝죠. 그래서 중간 정도에 해당하는 그런 형태예요. 조합의 경우에, 민법이 정하는 조합의 경우에는 2천만 원의 출자금이랑 보증금이랑 식기 이런 것들은 조합의 재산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A의 것도 아니고 B의 것도 아니고 A, B 공동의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합유라고 합니다. 민법에서 합유라고 정하고요. 따라서 이건 A의 재산도 아니고 B의 재산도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수입을 A가 빼돌리면 이건 수입은 A의 재산이 아니죠. A, B 합유 재산이죠. 그래서 이 수입을 A가 빼돌리면 A는 횡령죄로 처벌받게 됩니다. 그리고 A, B가 돈을 벌어갖고 이 조합을 돈을 벌어갖고 임대차 했던 점포를 만약 샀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거는 합유 재산이기 때문에, 조합 재산이기 때문에 합유 등기를 해야 해요. 등기부에다가요. 만약에 합유 등기를 해야 함에도 그렇게 하지 않고 A 단독 명의로 등기하게 되면은 명의신탁이 성립하게 돼요. 그래서 이건 불법적인 등기가 돼요. 말소의 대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수입도 합유고 돈 벌어서 구입한 가게도 합유이기 때문에 합유 등기를 해야 되고, 한 명의 조합원이 이거를 함부로 썼다가는 횡령죄가 성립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조합 재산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조합 채권도 있고 조합 채무도 있게 돼요. 익명조합에 있어서는 B는 숨어있는 조합원이에요. 아무도 알 수도 없어요, 존재를. 그냥 돈만 되는 전주 같은 거예요. 따라서 2천만 원의 출자금이라든지 보증금이라든지 식기, 이건 모두 다 A의 단독 소유예요. 그냥 B는 A에 대해서 채권이 있을 뿐이에요. 2천만 원 돌려달라고 할 수 있는 투자금 반환을 할 수 있는 채권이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이런 모든 것은 A의 단독 소유고요. 따라서 수입을 A가 마음대로 써도 횡령죄가 성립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건 A의 돈이니까요, 수입은. 그리고 돈 벌어서 가게를 구입했다고 하더라도 A의 단독 명의 등기는 적법해요. 채권 채무 관계도 대외적으로는 A의 채권, A의 채무만 존재해요. B는 숨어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조합과 익명조합은 완전히 달라요, 성격이. 그렇기 때문에 상법상 익명조합은 민법상 조합이 아니에요. 그냥 개인 사업과 개인 사업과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이 내적 조합인데요. 판례는 내적 조합의 내부적 관계는 조합과 마찬가지라고 봐요. 하지만 외부적 관계는 익명조합과 마찬가지라고 봐요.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조합이지만 외부적으로는 이 분식점은 A의 단독 소유예요. 내부적으로 조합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수입을 A가 빼돌리면 A와 B와의 관계에서는 조합이기 때문에 이건 횡령죄가 성립을 해요. 하지만 외부적으로는 A의 단독 사업이기 때문에 돈을 벌어서 가게를 구입해서 A 단독 명의로 등기를 하는 거는 외부적 거래 관계에 있어서는 명의신탁이 아니에요. 실체관계에 부합하는 등기예요. 이건 아주 적법한 등기가 돼버려요. 등기는 외부에 이제 공시하는 거죠, 법률 관계를. 그렇기 때문에 외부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채권 채무도 외부에 대한 관계잖아요. 그래서 조합 채권, 조합 채무가 존재하는 것과 달리 여기서는 A의 채권, A의 채무만 존재해요, 외부적으로. 그래서 내적 조합은 내부적으로는 요 조합이고 외부적으로는 익명조합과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익명조합부터 보시면은 재산도 A의 단독 소유고 채권 채무도 A 것이기 때문에 B는 분식적 영업에 관한 소송이라든지 강제집행에서 완전히 제외되는 거예요. 대부분 이제 타인들은, 외부 사람들은 B의 정체 자체를 모를 때가 많습니다. 내적 조합의 경우에는 B는 같이 출근해서 근무하기도 하고 수익을 배분받는 그런 관계에 있긴 하지만 B는 원칙적으로 분식적 영업에 관한 소송이라든지 강제집행에서 완전히 제외돼요. 왜냐하면 외부인과의 관계에서는 익명조합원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민법상 조합은 조합채권, 조합채무가 존재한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방금 전에 봤던 익명조합이나 내적조합과는 다른 식의 어떤 법률관계가 생기게 됩니다. 먼저 AB가, 조합원 AB가 조합채권을 C를 상대로 해서 받으려면 어떻게 되는가를 보면요. 소를 이제 제기할 경우에는 AB는 원고로, 둘 다 원고가 되어야 됩니다. 그 원고 AB가 돼서 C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야 되는데요. 원고 AB가 필수적으로 참여해야 된다는 의미에서 이거를 필수적 공동소송이라고 부릅니다. C가 AB를 상대로 조합 채무를 청구하려면 어떻게 되느냐가 문제가 되는데요. 먼저 C는 원고가 돼서 피고를 A, B 둘 다 놓고서 이거랑 거꾸로죠. 예를 들어서 조합 채무가 1,000만 원이라고 한다면 1,000만 원 소송을 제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승소를 하면은 조합 재산인 가게라든지 출자금, 보증금, 식계 이런 거에 1,000만 원의 강제 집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판결문을 갖고서 A의 분담 부분이 500만 원이라는 것을 증명하면은 A의 재산에 대해서 500만 원 강제집행이 가능해요. A의 분담 부분에 한해서죠. 1000만 원이 아니고. 그 다음에 원고는 피고 A, B 둘 다 상대로 하지 않고 피고 A만을 상대로 해서 A의 분담 부분에 한해서 소송을 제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500만 원이라고 만약 한다면은 피고 A를 상대로 500만 원 청구 소송을 제기해서 승소 판결을 얻을 수가 있죠. 근데 피고 A, B를 상대로 한 것이 아니고 피고 A만을 상대로 한 것이기 때문에 이 판결문을 갖고서는 조합재산에 대해서는 일체 강제집행을 할 수가 없어요. 다만 A의 개인 재산에 대해서 500만 원 강제집행이 가능하고요. 이 A의 재산은 뭐 A의 부동산은 물론이고요. A의 조합에 대한 합유 지분에 대해서도 강제집행이 가능해요. 이것도 이제 A의 개인 재산이니까요. 다만 이때 이 합유 지분은 조합에 대한 합유 지분 전체를 의미하는 거지, 예를 들어서 뭐 개별 점포가 합유 등기가 되어 있다고 해서 이 개별 점포의 합유 지분에 대해서 강제집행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개별 점포의 합유 지분만을 따로 매각해서 팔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건 안 되고, 조합에 대한 A의 합유 지분, 요거는 이제 A의 개인 재산이기 때문에 요거에 한해서 500만 원의 강제집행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이거는 이제 민법에 의해서 이렇게 기본적인 소송이 정해지는 거고요. 다만 상법 57조의 연대 채무 규정에 의해서 특수하게 조합원 개인 채무가 늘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합 채무가 조합원 전원을 위하여 상행위가 되는 행위로 인하여 부담하게 된 경우에는 조합과 조합원들은 조합원 전원이 연대 채무가 성립하게 됩니다. 따라서 조합의 책임과 조합원 책임이 범위가 일치하는 거예요. 위에서는 민법에서는 분담 부분에 한해서 채무를 부담했는데 상법으로 가게 되면은 책임이 강화돼서 연대 채무가 성립하기 때문에 이제는 원고 C는 피고 A를 상대로 조합이 1,000만 원 채무를 부담하게 된다면 이것도 역시 같은 1,000만 원 연대 채무를 부담하게 되기 때문에 1,000만 원을 소송을 청구할 수가 있고요. 판결을 받을 수가 있어요. 다만 이때에도 피고 A 개인만을 상대로 한 판결 갖고는 1,000만 원의 범위이긴 하지만 A의 재산에 대해서만 1,000만 원의 강제집행이 가능하고요. 이 판결문 갖고서 조합 재산에 대해서는 강제집행이 가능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개인 재산에 대해서 피고 A가 부담하는 채무는 상법 57조 1항이 적용되는 사례에 있어서는 조합과 마찬가지로 1,000만 원이 된다는 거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이제 조합이 이제 끝나는 경우, 조합 관계가 종료되는 경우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민법상 조합은 끝나게 되면은 민법 규정에 따라서 해산하게 되고요. 청산해야 될 사무, 뭐 외부에 대해서라든지 이런 청산 사무가 남아있으면은 청산이 선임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해산하고 잔여재산 분배를 하게 됩니다. 이 상법상 익명조합은 민법상 조합이 아니기 때문에 끝나더라도 이 조합 해산 이런 절차에 따라서 조합 해산이 이루어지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익명조합 계약이 종료되는 거죠. 그러니까 투자 계약이 종료되는 거죠. 따라서 뭐 투자금 반환이라든지 뭐 손해배상이라든지 이런 정산 문제가 남게 됩니다. 그러면 이 내적 조합은 어떻게 되느냐가 문제가 되는데요. 내적 조합이 이제 끝나게 되면은 끝나게 돼서 이제 나눠 갖는 문제는 A, B 사이의 내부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조합 해산한 다음에 이제 청산하고 뭐 정산하고 이런 문제들은 이거는 아까 내적 조합은 내부적인 문제는 조합과 마찬가지라 그랬죠. 따라서 이 내부 문제인 어떤 그 해산에 따른 잔여재산 분배 이런 문제들은 민법상 조합과 똑같이 해결되게 됩니다. 그래서 민법 규정에 따라서 청산할 필요가 있으면 청산하고 청산할 필요가 없으면은 해산과 더불어 잔여재산 분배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네, 오늘은 조금 비슷하면서도 헷갈리기 쉬운 민법상 조합, 그리고 상법상 익명조합, 그리고 이 양자의 성격을 고루 갖추고 있는 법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뭐 판례나 학설이 다 인정하고 있는 내적 조합의 법률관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